오늘은 시간 나면 걸어보기로 했던 동부리 개울 옆에 꽃길을 걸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화초 양귀비꽃도 있네요. 음, 화초 양귀비꽃이 뒤쪽으로 많이 있는데 다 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. 음, 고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저기 포글포글 거리고 있네. 응? 응.
여기도 화초양귀비 예쁘게 피어 있네요. 매일같이 영상 찍는 곳이 바로 저기 저 다리 위에서 찍거든요. 오늘은 이쪽 꽃길을 한번 걸어보려고 내려와서 찍고 있습니다.